이곳은 이란과 파키스탄의 국경 지역입니다. 이 철제 드럼통과 파란색 플라스틱 통을 보세요. 이것들은 물이나 식량을 보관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원유를 조잡하고 위험한 방식으로 운송하기 위한 도구입니다. 현대적인 송유관 대신 이 지역 사람들은 작은 통에 기름을 담아 트럭이나 배로 운반한 뒤 땅속에 비밀리에 만들어둔 지하 저장고에 부어 넣습니다. 이 과정은 단순히 힘이 많이 드는 것뿐만 아니라 큰 위험을 동반합니다. 도로 사정이 나빠 차량이 자주 펑크나거나 고장이 나면서 수백 리터의 석유가 그대로 버려지기도 합니다. 이는 막대한 낭비일 뿐만 아니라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. 그 근본적인 이유는 이란이 오랜 제재로 인해 석유를 정식으로 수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회색 산업 사슬이 형성되어 주민들은 생계를 위해 밀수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. 국경을 넘어 성공적으로 운송된 석유 한 통은 단순한 이익이 아니라 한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 됩니다. 정부가 단속을 강화하고 있지만 막대한 수요와 저렴한 가격 때문에 이 활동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